안녕하세요. 키다리 아저씨 30번째 시간입니다. 아우! 네, 아우. 뭔가 괴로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쓰는 탄성 같은 감탄사입니다. There was a shriek which brought Sally and Julia, and for a disgusted moment, the senior from across the hall. Shriek부터 보겠습니다. Shriek는 명사로 비명이란 뜻이 있고 동사로 비명을 지르다 라는 뜻이 있는데 앞에 이렇게 a가 쓰였으니까 동사로 쓰인 건 아니고 명사로 쓰인 거죠. That was a shriek which brought Sally and Julia, and for a disgusted moment, the senior from across the hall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우라고 지로샤 에버트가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셀리와 줄리아 그리고 시니어 선배님까지 총 3명이 지루셔의 방으로 달려온 상황인데요. 좀 더 문장을 자세하게 볼게요. Brought, bring이라는 bring 라는 동사의 과거 그리고 과거 분사입니다. 그러니까 bring, brought, brought 이렇게 되는 거죠. 뜻은 동사로 뭐 무엇 무엇을 가져오다, 데려오다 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데려오다라는 의미로 쓰인 건데, 그러니까 that was a shriek. 그러니까 바로 이것이 비명이었는데 어떤 비명이었는가 하면 이라고 이렇게 위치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셀리와 줄리아와 그리고 시니어 그리고 선배님을 데려온 그런 비명이었다. 즉, 이 말을 한국말로 좀 더 자연스럽게 번역을 하자면 제가 갑자기 소리를 꽥 질러서 셀리와 줄리아와 그리고 선배님 한 분이 달려오셨다라는 건데, 제 방으로라는 의미는 지금 뚜렷하게 없지만 사실상 지루셔 에버트가 묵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항상 대학생으로서 거주하고 있는 기숙사 방, 그러니까 지루셔 에버트의 기숙사 방으로 데려오게 만들었다. 이 말은 상식적으로 어떤 여자가, 그러니까 지루샤가 꽥 소리를 질렀으니까 천천히 걸어서 오진 않았겠죠. 달려왔겠죠. 네. 그런데 좀 더 시니어를 좀 볼게요. 시니어는 이제 명사로 뭐 선배, 뭐 상급자 이런 표현이 되고, 형용사로는 뭐 선배의, 상급의 이런 의미가 되는데 앞에 지금 the가 쓰였고 봤을 때 이제 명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그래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좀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 뭐 어떤 학교에서 그 freshman은 신입생을 뜻하고 sophomore는 뭐 2학년, 그리고 뭐 junior 3학년, 그리고 senior 하면 4학년이 되는 거죠. 특히 대학교 4년제 대학교에서는 그렇죠. 그리고 from across the hall 이렇게 쓰였는데요. hall은 그 뭐 넓은 방. 그 우리나라에서도 뭐 홀, 홀 뭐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그리고 across는 건너서 어딘가를 건너서 또는 가로질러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 넓은 방 홀을 가로질러서 막 뛰어서 지로시 에버트의 방으로 온 겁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 for a disgusting moment, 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딱 봤을 때 약간 의아하더라고요. 어, 이게 무슨 의미일까? 사실 어려운 표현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disgust만 하더라도 그 명사로 뭐 혐오감, 뭐 역겨움 이런 의미가 있고 동사로 혐오감을 유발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여기에 ed가 붙어서 형용사형이 되면 혐오감을 느끼는, 뭐 역겨워하는, 넌더리를 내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조금 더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disgusting, 그러니까 t 다음에 ing가 붙어서 disgusting이 되면 역시 형용사로 약간 형용사이긴 하지만 뜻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역겨운, 뭐 구역질 나는, 혐오스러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ed가 쓰였기 때문에 사람이 혐오감을 느끼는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언가가 혐오스러운 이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disgusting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moment는 이제 뭐 순간이라는 뜻이고 그러니까 moment는 뭐 잠시 잠깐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지금 순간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우 하고 지금 지로시 에버트가 갑자기 소리를 질렀습니다. 뭔가 굉장히 부정적인 일이 생겼겠죠. 그리고 지로시 에버트는 지금 본인의 꿈이 great author이잖아요. 정말 위대한 그런 작가고 편지를 써도 그냥 쓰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작가적 능력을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어떤 수단과 또 자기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키다리 아저씨에게 좀 더 진짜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그런 편지를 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기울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 표현도 그냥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우라고 썼기 때문에 키다리 아저씨로서는 읽으면서 응? 이게 무슨 소리지? 되게 의아함이 드실 것이고 또 이렇게 또 셀리와 줄리아뿐만 아니라 선배님까지 이렇게 넓은 방을 가로질러서 달려오셨다.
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분명히 심상치 않은 어떤 상황이 생긴 겁니다. 그거를 왜 그런지 설명을 하기 전에 굉장히 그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상황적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 for이 보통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for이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부분에 있어서 무엇 무엇을 위한, 뭐 무엇 무엇을 위해 또는 무엇 무엇에 대해, 무엇 무엇에 대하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의 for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무엇 무엇이기 때문에 인 것 같아요. 드물지만 무엇 무엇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for disgusting moment, 그러니까 굉장히 막 지루셔 에버트가 여기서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이제 그 지루셔죠. 지루셔가 너무나 혐오감을 느끼는, 아, 너무 싫다, 그런 감정을 느끼는 그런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선배님까지, 그러니까 솔직히 셀리와 줄리아는 친한 사이, 그러니까 특히 셀리랑은 아주 친하고 줄리아는 지금 지루셔 에버트가 은근히 지금 싫어하지만 뭐 그래도 겉으로는 어쨌든 친한 사이니까 뭐 달려오는 게 당연한데 얼마나 지금 혐오감이 느끼는 그런 순간이었던지 그 선배님까지 막 달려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말 이런 소리를 지르는 상황이 진짜 정말 너무나 싫은 상황이었다. 그런 거를 표현하기 위한 그런 강조하기 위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It was caused by a centipede like this. 네, cause는 그 명사로 뭐 원인, 이유, 그리고 이게 알아보니까 법률 용어로 소송이란 뜻도 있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이게 얼핏 생각이 났어요. 그 예전에 미국 드라마를 한창 열심히 볼 때 그 뭐지? 그 Criminal Mind 그리고 뭐 Boston Legal 그리고 Ally McBeal 이런 거를 되게 열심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많이 쓰였던 것 같아서 지금 이 문장상으로는 전혀 그 소송이라는 의미로 쓰인 게 아니지만 cause가 법률 용어로 소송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게 생각이 나서 한번 찾아봤는데 맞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또 cause가 동사로 무엇 무엇을 야기하다, 초래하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동사로 쓰였죠. 뭐 명사가 아니라. 그래서 by a centipede like this. 자, centipede는요, 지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like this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 부분에, 이 하얀 부분에 사실은 그 지루셔 에버트가 직접 그린 지네 그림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가져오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지네 때문에 제가 소리를 지른 거였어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Only worse. 네, only worse는 뭐지? Only는 오직이란 뜻이고, worse는 더 안 좋은, 뭐 더 나쁜, 더 심한 이런 형용사도 되고, 부사로 뭐 더 나쁘게, 더 심하게, 더 안 좋게 라는 뜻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only worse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더 악화되는, 더 안 좋아지는, 더 나빠지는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게 의미하는 바는 여기 이제 진의 그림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루샤 에버트가 그린 진의 그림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 제가 그린 그림보다도 더 더 더 더 훨씬 더 징그러웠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Just as I had finished the last sentence and was thinking what to say next, plump, it fell off the ceiling and landed at my side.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은 편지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29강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아웃 바로 앞부분에 그 지루샤 에버트가 그 두꺼비, 봄날의 그 두꺼비와 관련된 추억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두꺼비 이야기에 대한 the last sentence, 마지막 문장. 그러니까 막 그 두꺼비에 대해서, 두꺼비에 관련된 추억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문장을 썼는데 이제 아, 이제 두꺼비 얘기는 다 썼어. 그러니까 그 두꺼비 이야기에 관련한 가장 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29강의 내용이 두꺼비에 대한 게 아니었죠. 28강의, 29강의 내용은 그 지루샤 에버트가 폭풍의 언덕을 읽고 드는 이런저런 생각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두꺼비 얘기는 28강에서 끝났죠. 네. 그래서 그 29강에서 요 앞부분에서 그 폭풍의 언덕을 읽고 이런저런 생각이 든 내용에 대해서 다 이제 쓰고 나서 그 폭풍의 언덕에 대한 자신의 생각에 중에서도 맨 마지막 문장 그거를 이제 다 had finished, 다 이제 마치고 나서 다 쓰고 나서 이제, 아, 그런데 이제 제가 just as를 이제 해석을 안 했는데 just as는 이 뒤에 문장이 이어지면요. 그 문장을 무엇 무엇 하려는 바로 그 순간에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지난 편지에, 여기 지난 편지에라는, 그러니까, 지난 편지란다. 이거 지금 이어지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끊어서 강의를 해서 그렇지 사실은 이어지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윗부분에 그 내용의 마지막 문장, 막 그 가장 이 위쪽에 썼던 그 문장을 막 마치고 나서 was thinking what to say next. 그 다음에는 무슨 말을 하지? 그 다음에는 뭐에 대해서 쓸까? 이거를 생각하고 있던 그 와중에 plump.
네, plump는요. 그 형용사로 통통한 이란 뜻도 있고요. 그 동사로 포동포동하게 살찌다 이런 뜻도 있고 타동사로 통통하게 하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게 뭐, 자동사로 털썩 떨어지다 이런 의미도 있고 타동사로 털썩 떨어뜨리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plump 이렇게 지금 plump만 하나 쓰이고 이제 느낌표가 왔는데요. 무언가가 털썩 하고 떨어진 거죠. 바로 지네가. 지네가 털썩하고 떨어진 겁니다. 털썩, 그러니까 털썩이라는 거 해석을 하는 거는 조금 어색하고 툭이 낫겠네요. 네. 갑자기 위에서 툭 하고 지네가 떨어진 거죠. It fell off the ceiling. 지네가 네, 천장에서 ceiling, 천장에서 fell off 떨어졌다라는 거죠. Fell off는 이제 fall off, F A L L O F F의 과거형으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landed at my side. 네, land는요. 명사로 육지, 땅이라는 뜻도 있고 동사로 착륙하다, 뭐 내려앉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landed at my side. 그러니까 내 바로 옆쪽에 떨어졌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Side는 옆면, 측면, 그리고 어느 어느 쪽 이란 뜻이 있는데 제 쪽으로 뭐 또는 제 옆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At my side는요. I tipped two cups off the tea table in trying to get away. 네, 너무 당황한 나머지 지루셔가 tipped 그리고 off가 쓰였는데요. 우선 그냥 tip를 보면 tip은 그 우리가 흔히 그 우리나라에는 없지만 외국에 나가면은 팁을 주는 그런 문화 있잖아요. 그 팁 문화 할 때 팁, 그냥 팁 그 자체가 팁이고 또 명사로 무엇 무언가의 끝부분을 표현할 때 팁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 tip 팁은 동사로 팁을 주다 이런 의미도 되고 살짝 건드리다 라는 뜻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 tip하고 지금 off가 왔습니다. 자, tip off가 되면요. 쏟다 라는 의미도 되고요. 누군가에게 몰래 정보를 주다 이런 의미도 됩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 누군가에게 몰래 정보를 주다라는 의미로 쓰이진 않았죠. 네, 쏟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우선은 그 tea table. 네, tea table은 그 부엌 같은 데 놓는 여러 명의 가족들이 그 식사를 하기 위한 그런 식탁이 아니라, 그런 식탁은 좀 크잖아요. 보통 그런 식탁이 아니라 간단하게 뭐 다과를 즐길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좀 자그마한, 그래서 방 같은 데 둘 수 있는 그런 자그마한 테이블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tea table에 올려놨던 컵 두 개를 이렇게 딱 이렇게 너무 당황한 나머지 탁 쳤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쳤다라는 표현이 생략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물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TIP가 뭐 살짝 건드리다 이런 뜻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tip off가 쓰여서 다 쏟았다. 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in trying to get away. <laughs> 이제 get away. Get away는 휴가를 가다, 떠나다, 뭐 탈출하다, 도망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좀 도망치다라는 의미에 가깝겠죠. 지네한테서 도망치고 싶어서, 그러니까 지네한테서 휙 몸을 이렇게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네, 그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컵 두 개를 다 쏟는 그런 실수를 한 거죠. Sally whacked it with the back of my hairbrush, which I shall never be able to use again, and killed the front end, but the rear 50 feet ran under the bureau and escaped. 네, 셀리가 굉장히 다부지네요. 야무집니다. Sally whacked it. 야, 여기서 it은 centipede, 지네를 말하는 거고요. Whack은요, whack는 세게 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셀리가 지네를 탁 친 겁니다. 뭘로? With the back of my hairbrush. <laughs> 네, 지루셔의 그 머리 빗의 그 뒷부분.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막 솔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머리를 빗는 그 막 솔 같은 뾰족뾰족한 그런 게 달려있는 그 부분이 아니라 그 부분의 반대쪽 부분. 네, 그 부분으로 쳤다라는 거예요. 지네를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기의 hairbrush를 which I shall never be able to use again. <laughs> 네, shall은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이고 be able to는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즉 조동사 can, can과 거의 유사한 뜻이죠. 그러니까 저는요. 그래서 셀리가 지네를 제 hairbrush로 탁 쳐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저는 이거 다시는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이죠. And kill the front end. 네, 지금 그 죽였다라는 건데요. Front는 앞부분이고 and killed the front end, but the rear 50 feet ran under the bureau and escaped. 자, end는요.
자, end는 동사로 끝내다, 뭐 끝나다 이런 뜻이 있고 명사로는 뭐 끝, 그리고 어떤 물건이나 어떤 사물의 끝부분, 끄트머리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뭐 생물도 다 표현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지네의 뒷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지네의 뒷부분이 아니라 지네의 그 끄트머리 부분. 오늘 제가 조금 흥분한 것 같아요. 왜 이러지? 말실수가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 지네가 이렇게 몸이 이렇게 길면 그 뭐 눈이 달려 있고 뭐 더듬이 같은 게 있으려나? 아무튼 그런 이제 그 앞쪽 끄트머리 있죠. 네, 앞쪽 끄트머리를 죽여버린 거죠. 셀리가 탁 쳐가지고. 하지만 but the rear, 자, R-E-A-R, rear은 명사로 뒤쪽, 그리고 형용사로 뒤쪽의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50 feet. 자, 여기서는 이게 feet이 foot의 복수형이잖아요. F-O-O-T. 그러니까 그 이 지네의 이 앞쪽 front end 끄트머리는 죽여버렸고 이 rear은 뒤쪽이니까 뒤쪽 뒤쪽. 그리고 여기 좀 보면 but the rear 50 feet 이 나왔는데 한마디로 이 rear이 이 50 feet을 지금 꾸며주고 있습니다. 뒤쪽의 50개의 발들 이런 의미가 되니까 하, 너무 징그럽다, 상상만 해도. 그죠? 뒤쪽에 달려있는 그 50개의 발 부분은요, 막 달려서 under the bureau. 네, bureau는 이거 지난번에 나왔었는데 이거 예전에 그 지로샤 에버트가 자기 방에 대해서, 기숙사 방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나왔던 표현입니다. bureau 이거 책상이에요. 그런데 그냥 책상이 아니라 열고 닫을 수 있는 뚜껑이 달린 책상입니다. bureau 그 책상 아래로 막 달려갔고 and escaped. 그리고 지네가 탈출했다. 즉 도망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This dormitory, 아, 이 기숙사는요. dormitory 기숙사, owing to its age. 자, o는 자, OWE 지금 이 표현의 그 동사 원형은 OWE입니다. 그래서 발음은 o고 빚을 지다, 뭐 빚을 지고 있다라는 동사인데요. 여기서 e가 빠지고 ing가 붙은 다음에 to가 오면은 완전히 다른 뜻이 됩니다. owing to. 그러니까 전치사가 되고 무엇 무엇 때문에 뭐 아주 완전히 다르다라는 의미는 아니네요. 뭐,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연관이 있다고 볼 수도 있긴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그 owing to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이 되고 그 its는 이제 그거죠. Its는 여기 앞에 dormitory 이거와 지금 이어지는 건데 그 기숙사, 이 기숙사 자체의 age, age는 나이인데 여기서는 이 기숙사 자체의 나이라고 하면 조금 어색하고 세월, 그러니까 이 대학교가 나름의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대학교를 지금 다니고 있는 걸 텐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숙사도 상당히 자기 나름대로의 기숙사 건물 나름대로의 세월을 가지고 있고 꽤 오래된 건물이다라는 거죠. 꽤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And ivy covered walls. 자, ivy는 담쟁이 덩굴이고요. cover는 명사로 cover, 예, cover 그 자체, 즉 덮개라는 의미도 있고 동사로 덮다, 씌우다 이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ivy covered라는 뜻은 담쟁이 덩굴로 덮인 이런 뜻이 되고 walls, 벽. 네, 그러니까 이 기숙사가 담쟁이가 막 덩굴로 덮인 그런 벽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월도 되게 오래됐고 또 워낙에 아이비, 그 담쟁이 덩굴이 막 이렇게 막 덮여져 있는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is full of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차 있다라는 의미죠. Centipedes. 네, 지네가 엄청 많다라는 거네요. They are dreadful. 네, 형용사로 끔찍한, 지독한. 그리고 creatures. 네, creature 명사로 생물. 네, 진짜 지네는 너무 끔찍한 것들이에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I'd rather find a tiger under the bed. 네, 역시 지루샤 에버트답게 유머러스하게 농담으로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 제 침대 아래에 호랑이를 찾는 게 would rather. 그러니까 이거는 그 would, 그러니까 would rather. 그러니까 그거의 줄임 표현인데 would rather는 무엇 무엇 하기보다는 차라리 무엇 무엇 하는 게 낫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 이 뒤에 그 지네를 찾다라는 표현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 지네를 찾는 것보다는 그 차라리 그 침대 아래에서 호랑이를 찾는 게 더 낫겠다. 즉, 아, 이렇게 지네가 갑자기 막 튀어나오는 그런 방보다는 차라리 제 침대 아래에 호랑이가 살고 있는 게 차라리 낫겠다. 그 정도로 지네가 너무너무 싫고 무섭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